와, JD 아이디 포스 봐, JD.
와, 개간지.
12시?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아,
저그 자리 너무 좋은데 나왔는데.
조기석 선수의 ASL 준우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조기석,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저그 자리 너무 기분 좋다. 게다가 테란 12시다. 결국 12시는 안 좋아.
12시가 터렛을 더 많이 줘야 돼가지고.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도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조기석 선수도 지난
실피드 12시랑 일맥상통이에요, 여러분들. 이 맵 12시도.
야, BSU로 왔어.
시즌에 그 다시 한번 끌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건 승리입니다.
와, BSU로 왔어. BSU 샤프.
네.
또 서치 나면 18컴 또 서치네.
시즌4 24강의 조기석 선수, 이제동 선수를 최근 경기입니다.
그나마 저거가 원서치가 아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
그 전에 이제동 선수 이겼고요. 예.
위치 때 그 브루스리 이재호처럼 overlord 한번 잡으러 가나?
걸어온 길인데 24강까지
SCV 잘 돌리면서.
드론을 찍었어요?
선수고 이제동 선수 지난 시즌 8강까지 올라갔어요. 네, 뭐 조기석으로 과거의 영광을 되찾지 못했죠.
자, 이제 좀 봐야 되는 게 이제 선수들이 다 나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제 정우 형처럼 뮤탈을 안 쓰고 선러크하는 빌드를 할 수도 있어요.
네. 후기에 또 이제 결승전까지 올라갔던 그 경험이 정말 너무나도
왜냐면 오늘 명훈이 형도 뮤탈 컨트롤 빵 컨미스가 많이 났잖아.
그때 팀이 유지가 되지 않고 약간 기복이 있었고 뒤치기는 빠지고 이런 모습이
그럼 그냥 게임을 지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뮤컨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lurker를 갈 수도 있어요.
18컴.
있어서 그때만큼의 어떤 성적을 내지는 못하고 있지만 충분히 그래도 자신의 실력을 좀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좀 스타일을 가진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그는 12가스로 이제 안삼에 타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승자전에 테란이 올라가 있어요.
전판이랑 똑같은 출발이에요.
조기석 선수 입장에서는
둘 다.
그렇죠. 싸대기 두 대 때려주고 빼주고.
테란전이 ASL에서 가장 자신 있거든요.
자, 이게 왜 마린을 도대체 때리는 게 저게 왜 이렇게 크냐고 하냐면 요새 테란들이 마린 3개에서 4기 정도의 찌르기를 많이 해요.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동만 넘어서면은 내가 16강에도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게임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생마린 찌르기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체력이 깎여 있으면 저글링으로 막기가 훨씬 수월해요.
원래는 이렇게 보이면서 이번 대결을 네. 이전 경기에서
4마린 찌르기가 왔을 때 4링으로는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 마린 체력이 저렇게 깎여 있다.
너무 예.
4링 컨 잘해가지고 잘 달려들면은 충분히 마린을 몰아낼 수 있어요.
승부가 이번 시즌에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저렇게 싸대기를 두 대 때려놓는 게 드론으로 은근히 커요.
24강에서 유독 패배는 있을지언정 절대 떨어진 적이 없었던 김명운 선수가 패배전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도 혹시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런 top 레벨에서는. 저 작은 차이가 상대는 생마린 압박 못 오니까 난 올드론 찍어야지 하고 2링으로 찍어.
게다가 까다로운 상대가 또 내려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원래는 일반적으로 이게 4링을 찍어야 되거든요.
어?
수비가 까다로우니까 지금 조기석이든 이제동이든
2링으로 째잖아. 러시거리도 보니까.
이 형아 스타 얘기할 때 존나 멋있네.
그래서 지금 마린도 생마린으로 찌르고 있는데 마린 한 기가 피가 깎여있는
<laughs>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마린이니까 이건 깊게 못 와요.
Overlord 잡으러 간다.
근데 이거는 진짜 감각적이야.
overlord 방향
이 친구는
와, 이거.
숫자가 이게 녹일 나왔거든요.
overlord에 거의 미쳐있는 친구예요.
네.
이거
그렇죠.
잡는다!
잡았다.
야, 이거 잡으면 개, 야!
그렇죠.
아, 위로! 아, 위로 가!
아니야, 기석이는 안 놓쳐. 기석이는 안 놓쳐.
와.
야, 잡을 수 있나?
이거는 거의 부천에서 떡죽만이 여자 바라보는
잡았어, 잡았어. 아이,
아닌 거
그 느낌이야.
야, 조금 더 가면 잡을 수 있어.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봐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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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포기한다, 포기한다.
타이밍이 사라집니다.
아, 까비.
이게
아, 이거 바로 갔으면 잡았잖아.
바로 왔으면
했는데
바로 왔어, 바로 왔어.
몰랐을 것 같은데.
바로 이제 세 개가 반응한 게 아니라서 늦었습니다.
이 친구가 overlord를 제일 잘 잡는 프로게이머야, 진짜.
그리고 옵저버.
자, 이거를 놓친 상황.
그렇죠. 그 두 개를 잘 잡아요.
그냥 뺐습니다.
거의 부천에서 정중만이 약간 헌팅하는 느낌.
남아있는 상황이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미안해, 부처에서 헌팅 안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한번 날조 해봤어요.
다른 데 신경을 쓰다가
와, 저글링 두 개.
죄송합니다.
이것도
크지, 많이
그렇죠.
크거든요?
크지, 많이 크지.
자, 저글링도 발견했고요. 여기 4개 남았어요.
자, 저글링 두 기 잡은 거 커요.
많이 크지.
이제 lair 누르면서
아, 근데 overlord 잡았으면 존나 유리했는데. 아, 아깝다.
그러면 게임 터졌는데 지금도 괜찮아요. 왜냐면 마린이 여기서 힘싸움을 한다는 것 자체가 테란이 기분 좋은 거고 SCV가 한 번 더 들어가가지고 서치를 쭉 할 거야.
말이 안 되지.
자, 들어가서 보겠죠?
다시 보내보고요. 김택용 선수와는 그러니까 barrack 도복은
아, ling SCV 돌린 것도 진짜.
봐봐요. 터렛이 이미 완성이 안 돼 있잖아. 천천히 받고 있잖아. 이거 자체가 상대 ling 찍은 걸 아는 거야.
뮤탈리스크 3기, 6기, 7기 나와요.
자, 이 게임은 급격히 난이도가 저그에게 올라갔어요.
현재까지는 만장의 상황이기 때문에 터렛 하나를 지금은 버텨낼 수가 없는 이런
하지만 맵이 저그에게 좋은 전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는 많거든요.
그렇지.
상황이었고요.
터렛을 계속 많이 박아야 돼서.
그렇죠.
지금
왜냐면은
팩토리 올라갔나요?
계속 이어지고 있고
팩토리?
팩토리를 올려야 돼요.
근데 이거 본진이 존나 넓은 것
여기 7개 뮤탈리스크 병력
넓어
같은데?
그렇죠.
존나 넓어.
왜 이렇게 넓어?
여기 공간이 있죠.
그래도 침투하네.
그렇죠.
와, 근데 터렛 하나 저거
와.
바로 들어가는데
뭐야? 깨알 터렛.
자, 세 기 잡혔어요. 세 기. 자, 팩토리 없는 거 봤죠?
터렛이 없는 예, 구역이 저기밖에 없었어요.
어, 나이스!
어!
와!
와!
한 마리 크다 그래.
야, 이거 한 마리 졸라 커요.
그 결과
많이 커, 많이 커.
지금 저그가 이런 긴장되는 대회 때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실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을 갖춰
뮤탈리스크 컨트롤이 삑사리가 나거나 후속이 오다가 잘리거나, 이 두 가지가 생겼다.
어.
오늘 컨디션이 안 좋다는 소리야.
와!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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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기 잡았어.
와, 나이스!
와, 이거 이기겠는데? 상황 너무 안 좋은데?
오늘 2조 저그 두 명이 컨디션이 안 좋다는 소리예요.
와, 이러면서 빨간 바지 밑에 숨겨놨다.
이제동 선수는 저글링을 협력한 상태에서 확장도 늦추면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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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석이 형 가자.
그러면 이득을 많이 봐줘야 되거든요. 와, 이거 fireball.
감각적이야.
이게 지금
와, 반응도
아, 뮤탈,
선수가 여기까지
빨라.
이게 뮤탈 저그 컨디션은 진짜 제가 잘 알거든요.
있으니까 파이어벳이 되면 드론이 여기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그 위치로 옮겼어요.
오늘 뮤탈 전체적으로 다 컨디션 안 좋아서 기석이 일낼 수 있어요.
와.
이것도 빠벳이 이겨요.
빠베 이기지, 빠베, 빠베 이겨, 빠베 이겨, 빠베 이겨.
그렇죠.
그리고 잡는다고?
와.
드론
아, 제발. 아.
아, 이게 빨간 바지가 지네.
아.
종족의 복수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저 2링 죽는 것도 커요. 왜냐면 뮤탈이 테란 본진에 침투했을 때 정면에 bionic이 나오는 시야를 저글링이 잡아줘야 되거든.
자, 선수가 제가 보기에는 흥분을 좀 가라앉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 저글링도 없는 거야 지금. 자, two star 올라왔고 팩토리를 오른쪽에
좋다.
나오지 않았었던 이런 잔실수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올려놨었네요. 이러면 적어도 자기가 예상한 것보다
뿌려가지고.
마린들 진짜 너무 날렵해
스캔이 아니라 팩토리가 날아가서.
아, 팩토리 날라간 거야?
네. 여기서 하나 깨고.
자, 거봐, 뮤탈 컨이 안 돼.
근데 미네랄 사이에 터렛을 이렇게 더 지어놨어요.
아, 근데 뮤컨 날카롭지가 않아.
뮤컨이 안 돼, 오늘.
아까까지 이렇게 침투할 때까지만 해도 없었거든요.
이게 경기장 이슈일 수 있어요.
와, 이렇게 지금 뮤탈.
그래서 파고들 것까지 지금 계산해서 터렛
마린 치고 나간다.
와!
마린 치고 나가, 정면.
여기서 좀 요 구조물 자체가 테란에게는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저게 위험한 거야. 왜냐면 저글링이 아까 영화에 말한 대로 포인트가 저글링 시야가 없기 때문에 테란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른단 말이야.
네. 끌어내기 위해서 네. 활동이 좀 입구 있어요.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계속 찌르는데?
여기서 좀 돌아와서
근데 지금 가는데?
그러니까 저걸 모른다니까?
중앙에? 중앙에 가잖아.
자.
남은 7개 마린 메딕
이거 설마 멀티까지 모르고 가나? 멀티까지 설마 모르나?
근데 이거 양날의 검일 수 있는 게 저거 무탈 한 부대가 막히는 건데
아.
이거 이제동 판단 내렸어요.
저거를 보냐 안 보냐 싸움이야. 아, 무시하고 본진 가네.
멀티를 미끼로 내주면서 털겠단 마인드야.
내주고 그러네.
다시는 미끼야.
아, 미끼네, 미끼 맞아.
다시는 미끼야. 이거 털겠단 마인드야.
그러면서 한시 먹겠다 마인드 같은데.
그렇죠. 이러면서 lurker 한 타이밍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쳤어요. 저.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한데?
기석이는 여기서 수비 능력 중요해요.
여기를 공격하고 네, 여기는 지금으로
테란 입장에서 빡센데?
그렇죠.
후벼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이제동이 미끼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빡센데?
좀 이렇게
왜냐면 무탈
아,
주기적으로 주의다 보니까
갈아치우면 무탈 다 새
그렇죠.
분열이 약간 생기기도
거라서.
이게 왜 가능하냐면은 12시라서 가능한 플레이야.
했는데 더 수비해야 됩니다. 박살을 낸다는 생각 가지고 좀 들어와서 끌어내고 있고 병력까지 잡아먹고 있는 상황인데
아, 근데 무탈 안 쓰는데? 많은데?
근데 잠깐만.
이상한 짓거리 해주는데?
지금
어?
무탈이 많은데 이상한 짓거리 해줬어.
아래쪽에 대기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거든요.
잠깐만, 이거 뮤탈 많이
아, 막았어!
어.
막았어!
죽거든요?
막았어! 이러면 막았잖아!
야, 이러면 괜찮은데? 구도 괜찮은데?
이러면 막았잖아! 막았잖아!
구도 괜찮은데?
막았잖아! 오바했어!
아,
오바했어!
아, 저글링
아,
아,
저글링 많은데.
왔는데?
저글링이
아.
링 왔어, 링
옮긴다.
아, 링 오바만데?
왔어.
뚝배기까지
아,
마린이 빨리 돌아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를 더 물어뜯어야 됩니다.
일단 멀티는 깼는데,
터렛 라인
무탈 도움이 빡센데?
아,
자, 저그 넥스트가 단순히 ling이면은 괜찮아.
까다로운 거 다 제거했고요. 쪽까지 지금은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총동을 해서 여기를 그냥 다 초토화를 시켜야죠.
지금 저그가 가스가 없잖아. 그럼 lurker는 못 뽑는다는 소리야. 마린 빨리 돌아와야 돼. vessel 뜨면 게임 괜찮아요, 이거.
충공세.
Vessel 뜨면 게임 괜찮아요.
근데 저거가 계속 타이트하게 안 밀어붙인다.
이거 뮤링밖에 없어.
원래는 저거가 지금 유리하려면 타이트하게 계속 몰아붙여야 되거든?
그렇죠.
이렇게 시간 주면 테란 이겼어.
그렇죠. 이 시간 줄 때 lurker를 준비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어.
만큼의 뮤탈의 화력이 더 있어야 됩니다.
많이 돌아온다. 이거 vessel 뜰 것 같은데?
네.
저거 지금 올인됐거든요?
아, 올인 됐지. 개올인이지.
예.
아, 근데 링이 큰데?
아, 이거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마린 메딕이 돌아오거든요.
지금 타이밍.
아, ling 이거, 아, ling 너무.
지금, 아.
나오고 있어.
아니야, 이거 테란이 이득이야.
지금 끝이거든요.
테란이 이득이야.
ling 잡아, ling 잡아. 나 ling 다 잡아.
왜냐면 돌아왔어.
왔다! 왔다! 왔다!
돌아왔어.
왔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돌아왔어. Vessel이 떴고 irradi가 나오고 있고.
Vessel 떴다, vessel 떴다.
백업을 했어요, 지금.
자, 여기서 우리는
저 개올인.
저거 두 개 없어요.
알고 있는 게 저그가 가스가 없단 말이야. 러커가 안 뜬다는 소리예요.
바로 확인이 안 됩니다만 터렛 둘이 여기에
그리고 하이브도 없어.
아이고, 없지.
테란은 심플해졌어. 시간은 나의 편. 천천히 공이업 찍으면서 뮤탈만 맞고 irradi 한 방만 걸어주면 돼.
와.
이 한 방 맞기 전까지는
이레디 나오면 진짜 끝나거든요?
이래, 이래, 아, 잠깐.
최대한 이득을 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하네요. 예, 확실히
아, mana 없어.
자, 찬찬검법으로 가야 돼.
뮤탈을 너무 많이 뽑았어요.
찬찬검법.
네, 뽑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만 그러면서 가스가 부족한 것은 자체적으로 저그가 이 러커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빨리 갈 필요 없어요. 천천히 상대 공격 막으면서 게임하면 되거든요. JD가 뮤컨이 이제 좀 감이 돌아왔어요.
나이트.
근데 이미 이제
나이스!
이레디 나이스! 와, 이레디 제대로 좋았다. 아, 맞 죽었다.
체력 낮은
체력 없는 거에 걸어버린다.
네, mutal 피가 없어서 끝났어, 끝났어.
근데 이미 이거 자체가 그렇죠.
예, 되기도 했었는데
왜냐면 러커가 안 뜨잖아.
Nice, nice, nice.
여기서 기석이가 스캔을 계속 뿌려봤을 거란 말이야.
barracks가 그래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마린이 복구가 어느 정도 됐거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나온 거야.
자, 러커가 나오나요?
주력이 사실 이제 저 뮤탈들은 이제
아무도 없네.
그러니까 지금
히드라네.
은퇴 정도는 해야 되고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게임 8대2예요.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저글링이나 마찬가지예요.
8대2예요.
야, 근데 이 맵에서 테란이 두 명 이어가지고 테테를 한다고?
쓰다 본 자원이 너무 많았어요.
와.
와.
신기하게
이 챙길 거 hatchery를 지킨 상태에서 드론을 추가한 상태로 그런 빌드를 펼쳤다면 모르겠는데 메딕이 다 내리면서 터졌기 때문에 많이 났어요.
8대2예요. 이 게임은 근데 조기석이 존나 잘한 것도 있고 첫 번째 함정을 안 빠진 게 컸어. Sunken 저글링.
오,
아니, 마린이
나이스!
제발.
그냥 이겨. 그냥 이겨.
제발, 제발.
그냥 이겨.
테란 이기지, 테란 이기지, 테란
제발, 제발.
공방 1, 1업이야.
이겼다!
공방 1, 1업 그냥 이겨. GG.
제발, GG!
아.
나이다! 나이다! 와!
와, 구석이.
나이다! 와!